지휘관, 오늘도 힘내세요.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 거죠? 아픈 몸도 아픈 마음도 모두 모두 치료되기를. 지휘관! 지휘관! 언제 불러도 좋네요. <laughs> 오늘 데이트하러 가실래요? 마침 휴가거든요. <laughs> 지휘관, 성실한 것도 좋지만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조금 쉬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지휘관, 저 이제 일하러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언제쯤 오시는 거죠? 지휘관을 기다리는 시간마저 즐겁네요. 언제쯤 오시려나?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 전초기지는 뭐랄까, 늘 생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지휘관, 병원에 오셔서 건강검진이라도 받고 가실래요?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반드시 치료할 수 있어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강해졌어요, 지휘관! 이렇게 강해진 건 다 지휘관 덕분이에요. 헉, 선물 주시는 건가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우와, 감동이에요. 지휘관은 뭐랄까, 연애하고 싶어지는 사람이네요. 점점 지휘관에게 욕심이 생겨요. 제가 다가가도 될까요? 지휘관을 알게 돼서 정말 기뻐요. 우리 힘내서 가요. 네, 말씀해주세요. 아, 저쪽으로요? 저기 옵니다. 힘내서 가볼까요? 우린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모두 다치지 않고 끝나길. 장전은 이렇게. <laughs> 쉽지 않네요. 조금 더 힘내볼게요. 제 차례예요. 포기하시면 안 돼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더, 더, 더 쓰러뜨릴 수 있어요. 해냈어요. 방금 보셨어요? 아, 이, 이게 되네요? 으! 아!
죄송해요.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승리, 승리예요! 해냈어요, 우리! 포기하시면 안 돼요. 제가 도와드릴게요.